이야, 이 뭐 칠월 같은 밤에 어디가 어디 분간이 안 갑니다. 우리 까만 팬, 하우스 팬님 여러분님들, 여기가 어디냐면요, 오늘 또 이 하우스의 주인장 이름이 여기가 어디냐면, 어, 저 안동댐을 향해서 자전거 야간, 아, 라이딩을 시작했는데, 어, 앞에 누가 보이는 건 모르겠습니다. 어, 이게 어디로, 어디, 내가 보이나 뭐 어찌 되는 기고. 와, 깜깜 체력인데, 채 깜깜한, 어? 이게, 이 내가 보이구나. 그치, 한번 돌려보입시다. 에이씨, 일단 내가 보이면, 이거 요래 봐야 되네. 어, 그죠. 여기는 우리가 오늘 우리 김해시에 우리 집에서 새벽 세 시에 안동댐을 향해서 출발했습니다. 한림 운동장에 차를 파킹시키고 한림 면소재를 소유해서 지금 우리 한림 솔매파크 골프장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지금 자 라이딩 시작합니다. 자, 하는데, 아, 칠흑 같은 밤이고 춥습니다. 지금 시계는 새벽 우리가 세 시에 출발했어요. 저 깜빡깜빡 하고 있지요. 저는 지금 내하고 같은 일행인데 이 육십이 넘어가 이게 뭔지 지금 모르겠다면서도 일단 대장정에 삼백사십 킬로미터 대장정에 돌입합니다. 이제 쭉 가면서 좋은 풍경을 내가 또 올려보겠습니다. 내 거는 자전거 어디서요? 깜빡깜빡. 이거 어디 갔노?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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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빡깜빡 하지요. 이거 어디 갔노? 어, 요 깜빡깜빡 여기 내 자전거인데 앞에 따라 이게 뭐 너무 깜깜해서 보이질 않네. 하여튼 출발합니다. 아, 여기 있네. 불 여기 나이트. 예. 나중에 해 뜨면 보겠습니다. 예.